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MSI의 GL75 9SDK 제품 최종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하지만 하기 전에 먼저 박수! 드디어 9750H의 발열이 잡힌 제품을 만났습니다. 발열을 잡았어요. 신기하죠? 궁금하죠? 기다려보세요. 자, 우선은 PassMark 돌려봤고요. PassMark 점수 결과 11,661점이 나왔습니다. 평균 이상 뽑아주고 있어서 CPU 성능 제대로 뽑아주고 있고, GPU 같은 경우도 GTX1660 Ti 장착이 돼 있어서 10,632점으로 또 평균 이상 해주고 있어요. 그 말인즉슨 하드웨어 성능은 잘 뽑아주는 벤치마크 점수를 발견을 했다. 성능은 잘 나온다. 자, 발열 테스트 진행했습니다. CPU full load 상태로 막 돌려봤는데 온도가 72도에서 82도가 나와요. 9750H인데 처음입니다. 90도 안 나오는 거. 적어도 80도 후반은 나왔거든요. 80도 초반은 유지를 해요. 심지어 해당 온도대에서 clock이 2.9기가입니다. 성능도 잘 나와요. 요게 아무래도 이 17인치라는 이 사이즈 덕분에 쿨링 성능에 좀 더 혜택을 보지 않았나, 장점이 잡히지 않았나, 그 부분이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이에요. 9750, 8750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80도 초반이 이렇게 꾸준하게 고클럭대로 나오는 건 이 제품이 처음이다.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열 나름 잡았어요. 80도가 뭐 이렇게 높냐라고 할 수 있긴 하지만 9750, 8750, 8세대 이후 H계열 CPU에서는 확실히 잡힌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했어요, MSI. 칭찬해요. 자, 다음 발열 테스트 하면서 표면 온도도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뜨거워지는 온도가 38도. 그래서 솔직히 30도대면 그렇게 크게 불편함 없거든요. 그래서 풀 로드 상태에서 장시간 운영을 하더라도 그런 키보드가 뜨거워지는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 표면의 발열도 나름 잘 잡았다. 아시겠죠? 다음 소음은 못 잡았어요. 소음은 56데시벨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소음이라면은 조용한 승용차 정도와 조용한 사무실 그 사이에 있는 데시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끄러워요. 솔직히 정숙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정도의 그런 사운드, 팬 노이즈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모니터로 넘어갈게요. 17인치, 17.3인치 광활한 모니터 있고요. 기본적으로 sRGB 100% 지원합니다. 색재현율 준수해서 그런 그래픽 디자인용으로도 써도 무방할 만큼 괜찮은 디스플레이와 144Hz 그리고 300니트 밝기로서 나름 준수한 밝기와 그리고 144Hz 게이밍 노트북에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요소가 돼버린 고헤르츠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니터, 디스플레이 좋아요. 불만 없어요.
자, 다음 배터리 테스트 돌려봤고요. 17인치 게이밍 노트북 솔직히 배터리 많이 기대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2시간 38분 나왔습니다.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상황, 그러니까 2시간 30분이면 나쁜 거죠. 나쁜 건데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그냥 평범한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얘는 17인치잖아요. 17인치임에도 불구하고 요거면 평균은 했다. 배터리 평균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게이밍 한번 돌려봐야죠. 첫 번째, 롤 최상업으로 바꿔서 플레이를 해봤고요. 일반 프레임이 120에서 150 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 144Hz 모니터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그래서 보면은 CPU 점유율, GPU 점유율 보시면은 GPU 점유율이 최고로 찍지 않아요. 예, 요게 아무래도 이 발열 관리 측면에서 풀 성능을 일부러 내지 않는 게 아닌가, 이 딱 모니터, 이 하드웨어에 맞는 성능까지만 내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보통 이 정도 성능이면은 200 프레임 이상 뽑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 딱 하드웨어에 맞게끔 헤르츠 조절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오버워치 최상업으로 돌려봤고요. 70에서 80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예, 동일한 성능으로 봤을 때 풀 성능, 괜찮은 게이밍 성능 뽑아주고 있어요. 뭐 동급 대비, 예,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배그 울트라 옵션으로 돌려봤고요. 네, 80에서 90Hz, 90fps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네, 이것 또한 이 하드웨어가 갖고 있는 풀 성능을 뽑아서 게임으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이밍 성능 전혀 문제 없었다. 발을 잡았는데. 자, 그러면 늘 해오는 방식대로 장점, 단점 찝어드려야죠. 장점. 첫 번째 장점, 발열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CPU full load 테스트를 장시간 했음에도 불구하고 80도 초반 잘 잡은 거예요. 헤르츠 또한, 예, 기가 또한 잘 나와서 2.9기가 성능을 보여주면서도 발열을 이렇게 잡았다는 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겁니다. 아직까지 제가 리뷰한 수많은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가장 온도가 낮은 노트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모니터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 17인치, 17.3인치의 광활한 디스플레이가 주는 그런 만족감. 네, 화면은 크면 클수록 좋거든요. 그거와 함께 300니트, 144Hz, 네, 다 준수하게 뽑아주고 있는 이 모니터, sRGB 100%까지. 그렇기 때문에 모니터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괜찮았다. 그게 두 번째 장점. 세 번째 장점 같은 경우는 게이밍 성능이에요. 네. 요 가성비 그 딱 모델이죠. 9750H와 GTX1660 Ti 요거의 성능을 게이밍 성능으로도 쫙 뽑아서 풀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네, 네 번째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네, 확장성 부분입니다. 확장성.
예, 17인치 노트북이 가져가는 하나의 또 베네핏 중에 하나죠. 이제 포트 구성이 좀 많아질 수 있는 거. HDMI 슬롯과 디스플레이 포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모니터 두 개 동시에 연결해서 3개까지 쓸 수 있고요. 하드 같은 거 추가도 가능하고 램도 슬롯이 두 개라서 확장도 가능한 부분들, 다양한 측면으로 봤을 때 네, 포트 구성이라든지 확장성 또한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게 마지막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자, 단점 뭐냐, 단점. 단점, 뭐 솔직히 가성비도 나름 나쁘지 않고, 유일한 단점이 아무래도 팬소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뭐 아직 9750이랑 GTX1660 Ti 조합으로 팬소음을 잡은 게이밍 노트북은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네. 하지만 발을 잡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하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팬소음은 심하긴 하다라는 게 처음이자 마지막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네, 어떤 분에게 추천을 하느냐? 네, 나는 가성비 좋은 17인치 게이밍 노트북 혹은 영상 편집용 17인치 노트북이 필요하다. 발열 잡은 노트북이 필요하다. 발열 잡은 게이밍 노트북이 필요하다. 괜찮은 선택이 될 겁니다. 네. 잘했어요, MSI. 정말 어떻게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래도 결과적으로 네, 80도 초반에 발열을 잡았다는 거는 칭찬받아 마땅하다. 잘했다, MSI. 자, 요렇게 해서 MSI GL75 9SDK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